예수님 안 따라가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자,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하는 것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예, 말씀보다 먼저 앞서면 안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앞서가시는데 그 등짝만 딱 붙어가지고 등짝만 보고서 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서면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가기 싫은데 예수님께서 계속 가시면요, 가야 돼요. 안 그러면 길 잊어버립니다. 예수님 따라가는 건요, 예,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렵다고 안 따라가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따라오라고 할 때에 무엇을 통해서 말씀해 주실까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겁니다. 자, 성경과 우리 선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성경이 없이는 세계 복음화란 불가능할 뿐더러 생각할 수조차 없는 일이다. 세계 복음화의 책임을 부여하고 있는 것은 성경이고 선포하여야 할 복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성경이며 그 복음을 선포하여야 할 방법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성경이며 모든 믿는 자를 구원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을 약속해 주는 것도 성경이다.
그렇죠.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뭡니까? 여기에 이제 교재 질문이 있죠. 성경 몇 번 나옵니까?
성경.
그렇죠. 그러면 그거하고 한번 짝을 줘보세요. 성경하고 색하고 뭐하고 짝지면 좋을 것 같아요? 과의 관계가 막정한 다른다. 또 다른 말로 어떻게 요약하실 수 있으십니까? 선교 어떻게 하시렵니까? 나와 있어요. 성경에. 이건 누가 얘기한 거냐면 존 스토트라고 하는 분이 얘기하신 거예요. 성경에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거 해야 성경에 있습니다. 다 있어요. 곧 기독교인 하고요. 성경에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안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독교인 될 수 있을까요? 성경 말씀 없이 여러분들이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내 맘대로 하는 것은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것, 그게 바로 크리스찬이고 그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선교를 위해서 헌신했고, 그럼 어디부터 출발해요? 성경부터 출발해요. 여러분들 성경부터 출발하면 실수가 없어요. 그 성경부터 출발하면 그 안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가 단연코 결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한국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고 그 생명력을 계속 유지하려면, 계속 부흥하는 교회가 되려면, 성장하는 교회가 되려면, 살아있는 교회가 되려면 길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성경이에요. 성경을 깊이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는 겁니다. 고집세게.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교회가요, 꿈 살아서 움직여요.
음,
이런 교회 보여요? 저는 그런 교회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제가 그런 것 지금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그 캠브리지 대학 내에 보면 스태그라는 데가 있어요. 스태그라고 하는 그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Saint Andrew the Great Church라고 하는 데가 떼어내요. 그래서 다른 교회로 보냅니다. 그런데 1년이 되면 또 다시 차요.
음,
그 교회의 비결이 뭔지 아세요? 30년 전에 성경으로 돌아갔어요.
아멘.
거기에 지금 돌아가신 목사님이 성경대로 그대로 했어요. 대학생들 가지고 캠브리지 대학생들 다 데리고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안에서 무브먼트가 일어났어요. 성경으로 돌아가니까 무브먼트가 일어났는데 기도했어요. 성경 가지고. 그리고 그걸 그대로 실천했어요. 구역 예배 시간이 2시간인데요. 성경 봅니다. 그리고 설교 시간에 성경을 2 챕터를 읽어요. 그리고 계속 그걸 강의 설교합니다. 깊이. 그리고 구역 예배 때 사람 거기에 리더가 하나 있긴 한데 돌아가면서 깊이 연구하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해요. 그래서 그 교회 예배에 가면 사람이 이렇게 앉잖아요. 그 영감이 다 여러분들이 있으시잖아요. 뭉클해요. 쏟아져요. 그게 교회예요. 그리고 설교 시간 되잖아요. 사람들이 적으면서 얼마나 갈급하게 듣는지 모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말씀에 그 자리에서 스카이프로 선교사들이 해요. 그리고 보고를 듣고 그리고 그 자리, 거기에는 캠브리지 대학생들 얼마나 똑똑한 사람, 그 교회 받고 지금 목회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 교회가 지금 1000명, 2000명 계속 부흥하고 있어요. 비결이 뭐냐면 딱 하나예요. 성경이에요. 제가 그 교회에 이 교회의 뭔지 목회 뭔지 프로그램 좀 말씀해 주세요. 그랬더니 그 한마디 확 꽂혔어요. 옛날에는 프로그램 가지고 했는데요. 하나님이 역사 안 하셨대요. 그런데 이제는 성경 말씀 가지고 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신대요. 그래서 이 목회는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목사님은 거기에 그냥 서포트해요.
음,
그래서 그 교회를 관찰하기 시작했고 예배도 가보고 구역 예배도 가보고 경건주의 운동입니다. 학생 자원운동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Student Volunteer Movement, 미국 대학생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랬더니 거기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선교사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끌었는데 거기에 핵심이 뭐냐면 학생 자원운동입니다. 학생 자원운동의 핵심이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강해하고 말씀 앞에 학생들이 반응했어요. 순종했습니다. 성경과 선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우리가 선교 언제부터 시작했을까? 네. 선교 언제 누가 시작했을까요? 언제부터 시작됐을까요? 선교가요? 네, 처음부터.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처음부터 해야 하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2페이지에 맨 위에 있습니다. 정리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선교를요, 언제 을 주셨을 때, 그때 선교가 시작돼. 성령께서 임하시는 오순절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계세요. 어떤 분들은 요나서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어떤 분은 아브라함이라고 계세요. 왜냐면 너는 본 떠나 그랬으니까 가는 거기 선 네, 뭐 그렇게 얘기하면 어때? 이방인 선교를 가지고 요나서가 그렇다고 이야기해요. 이교 신학대학 있잖아요. 그런 데는 출애굽기 이런 중요하게, 왜냐면 거기에서 해방신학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을 출애굽시키는 것이 선교라고 생각을 해요. 이 출애굽하는 그 태어났을 때, 그 전부터요? 언제 전부터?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이전서부터 모든 것을 계획하실까? 뭐까지? 그거 혹시 지금 하셨을까요? 너무 중요해서 무엇을 설명을 하시려고요? 하는 산 성하죠? 먹지 말고 그것을 바라다 뭘 하나님의 말씀 한 기억 먹으면 안 그래서 사람이 확신을 가지고 먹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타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범죄한 인간을 쫓아내시죠. 쫓아내신 다음에 못 먹게 만드는 게 뭡니까?
생명나무 열매를 못 먹게 해요. 어떻게 그거를 막으시죠? 불칼. 지금 있나요? 화염무가. 지금 드시고 계시나요? 아니요. 언제 먹어요? 그럼 천국에 없어요? 없어요. 삼겹살 점 뭘 많이 드시면 좋냐? 삼겹살이면 성부, 성자, 성 이게 다 할 때 최고의 식품입니다. 체육대 하기 이거 드시고 나면 단합이 돼서 무조건 삼겹살. 근데 천국 가면 없어요. 왜냐면 불러요. 열심히 찬양 오늘 막 여기서 하시는 연습하신 거죠. 생명을 언제 다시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사는 거예요. 이 생나무 열매가 의미하는 생명, 그것도 신 것, 이 선악과인데 범죄 하나님, 그래서 막으신 것, 이 나무 열매. 자, 그렇다면 하셨는데 생명나무 열매 모든 세상에 이걸 한글리시라고 합니다. 그죠? 얘가 맞긴 해요. 그러면 이게 예죠. 그래서 예배. 그런 뜻이 뭐지? 지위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신분, 그분의 신분을 신분으로 이분의 존재로 인정해 주심으로 대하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안 하고 다른 것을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인정할 때 그때 다 그거 내가 태어나서 신부 입장에 있을 때 그때 느낌. 언제예요? 안아줄 때. 그래서 엄마 한 번이다. 그러고서 그럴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아. 인정할 때 어떻게 인정합니까? 프로그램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열매는 마구 따먹으라는 거예요. 마구 따먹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죽음이 찾아왔어요. 어느 정도의 죽음이죠? 이게 죽음이 하나님과의 끊어졌어요. 영적인 죽음. 그러니까 영혼이 죽는 거예요. 천국에서 다 만나지. 여기서 만나 뭐 121세인가 하는 분 돌아가시고 또 110 몇 세 또 돌아가시는데 참 오래 사셨지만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상에서. 네. 죽어요. 왜 죽습니까? 우린 다 알아요. 왜 죽어요? 여성들이 훨씬 더 비싸서 이거를 사줬어요. 근데 제가 이걸 빠지지 않고 계속 하고 다닙니다. 이 사람한테 제가 고맙다는 소리를 안 했어요. 근데 제가 이걸 계속 하고 다녀요. 네.
근데 제 집사람이 어떻게 느낄까요? 맨날 하고 나가면. 그럼 제가 이거 할 때 와, 이거 투톤으로 되어 있고 너무 좋다고 그랬어요. 뿌듯하죠? 자, 그런데 제가 이걸 가지고 야, 이거 좋다라고 하는 뭐예요? 그거예요. 사줘서 고맙다는 소리를 이것만 가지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누구에게 선물을 받으시면 고맙다는 소리를 하지 마시고 그 선물에 대해서만 계속 얘기하세요. 제 집사람한테 제가 많이 당합니다. 귀걸이를 사다 줍니까? 귀걸이 해가지고 와, 이거 색깔도 빗살무늬고 어떻고 길이도 적당하고 뭐 이거 완전히 포스트 모더니즘 스타일로 뭐 그러면서 그것까지만 계속 얘기해. 근데 제가 한번 실패한 적이 있어요. 사다 줬더니 그냥 돈으로 주지 그러더라고요. 근데 고맙긴 해. 안 고마운 거예요. 앞에서는 라이브를 하면요. 고맙다. 그런데 내 옆에 있는 여자가 이 사람이 나를 먹게 했다는 거예요. 곧 어떻게 된 거냐면 핑계되는 겁니다. 책임 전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끊어졌어요. 이게 바로 인류의 결말이에요. 여러분들 아무리 친해도 그 관계는 영원히 가지 않습니다. 끊어집니다. 그 다음 generation은 어떻게 됐어요? 아담과 하와의 자녀가 있죠. 둘. 누구죠? 가인과 아벨이에요. 가인과 아벨 형제죠. 하나밖에 없는 피붙이에요. 그런 가인이 어떻게 합니까? 그래요. 뭐 때문에? 제사. 최초의 형사범죄가 형이 동생을 죽이는 거예요. 이게 이토록 불행합니다. 타락한 인간. 곧 사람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겁니다. 그래서 얘는 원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남편. 여러분들 부부하고 그래도 어때요? 가까운 싸움. 고맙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싸우시죠? 저도 돌아가시기 전까지 싸우세요. 자녀들한테 잘못했다고. 왜 자녀들한테 뭐 달라고 그러냐. 자녀들 알았냐. 이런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왜 눈 떴냐. 이런 것 가지고 또 뭐라고 그러신다면서요. 그렇죠. 평생 그럼 사회적으로 완전히 고립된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되나요? 자연과의 관계는 완전히 끊어졌어요. 사람이 개발해야 하고 또 자연은 사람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과 자연 사이도 영원히 회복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쓰나미 밀려오고 뭐 여러 가지 미세먼지 날라오고 그러죠. 여러분들 생명의 위협을 자꾸 당하시는 거예요. 자연으로부터 지진도 나고요. 포항 분들 주무시는데 그쪽에서 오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가요? 자연과의 관계도 끊어졌습니다. 그러면 구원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이 육체가 됩니다. 새로운 몸으로 변화돼서, 그리고요, 사람과의 사람과 관계, 울고 짜고 하는 것 없어집니다. 그리고 자연과의 관계는 어떤가요? 사막의 샘이 다시 어린 양하고 사자하고 같이, 그리고 어린아이들 이 독사굴에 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이게 완벽한 구원을 뭐라고 하나요? 총체적 구원이라고 해요. 왜 총체적 합니까? 죽는데 영혼만 죽는 것이 아니라 다 죽은 거예요. 모든 것이 다 죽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다 살리는 사역이 필요한 겁니다. 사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언제부터요? 창조 이전서부터 하나님의 이미 계획된 겁니다. 5분만 더 해도 됩니까? 하나님은 선교적 하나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봤습니다. 전체가 선 내용이라고, 또 그의 이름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될 것이 기록되었습니다. 다 기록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나요? 구약성경 여러분들 보실 때 잘 안 보여요. 안 보이는 렌즈. 혹시 여러분들 그 편광 렌즈 껴보신? 그렇죠. 아무것도 이렇게 없는 것 같아. 그 편 끼면 선글라스 뭐 다 보이 신기해요. 그렇게 끼면 어때요? 보이게 만듭니다. 뭐 때문에요? 거기에 코팅된 것 때문에. 그래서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그거 클로즈업이라고 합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느 정도까지 아시냐면 하나님께서 머리털까지도 세심 받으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머리털 숫자 세시는 분 안 계시죠? 있기는 해요. 가끔 모발 이식하신 분들 그 숫자 알고 계세요. 그런데 그런 특수한 분들 빼놓고 머리카락 숫자 세는 분, 관심 있는 분 아무도 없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께서는요, 우리들의 머리털까지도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몇 개 빠지는지 아침에 세보셨어요? 절대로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머리털까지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막 뭐라고 소리질러 기도하시죠. 근데 소리질러 기도하는 거는 그나마 살만할 때 소리가 나와요. 그런데 정말 죽을 것 같으면 어때요? 소리 나오던가요?
안 나와요.
울다가 지치면, 기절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보편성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자녀가 많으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자녀들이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큰 아이나 막내 어떤 중간이라고 그래. 저희 아버님은 형제가 많아요. 제가 첫 번째인데 사실은 두 번째 있었어요. 생겼고 있다. 근데 먼저 자녀가 여럿 있는데 그 형이 바로 하면 지금도 네 형이었댔는데 그 얘기하세요. 저희 형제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아세요. 저희들의. 기도하다가 갑자기 전화가 오죠. 근데 이 무릎이 아픈 것 같대요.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 맞아요. 무릎 조심해야죠. 제가 다친 적이 있고 부모님이